지금은 4시 57분입니다. 예. 예, 좋아하는 형님하고 회사 형님하고 당진에 있는 미리내 좌대 낚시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역시 또 뭐든지 새벽에 출발해야 편하게 아마 길게 갈 수가 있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제 겨울 빙 고기요, 홍어.
바늘이 어디지? 이걸로 해서 다음. 우리 저번에도 이거 샀을 거야. 이거 하나 10개거든.
네. 안녕하세요. 식사 되나요? 네. 아침밥 백반으로 나왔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오, 반찬 가지가 12가지, 밥 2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아침 일출이 또 서해에서 또 아침 일출이를 보고 있습니다. 일출이, 서해 일출이. 네, 그냥 매주 그냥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화내고 있네요. 일출이 보러 댕깁니다. 동해 일출이, 서해 일출이. 여기는 서해 일출이, 서해 일출이. 여기는 좌대가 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미끄러워요. 조심하셔. 안녕하세요.
이거. 아, 여기 보면요, 다 있습니다. 야, 그릇들도 있고요, 국자 집게 있고, 물 잘 나오네요. 아, 좌대낚시. 전자레인지도 있고, 수돗물도 있네요. 수돗물 갖고 왔네. 여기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휴지 종이컵까지 있네. 있어야 할 건 다 있네요. 휴게실.
TV 있고, 네네, 수학 있고. 미끼는 빙어하고 오징어하고 갯지렁이 이렇게 세 가지로 할 겁니다. 한 사람당 두 마리씩만 잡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첫수했습니다. 형도 하나 했고요. 아, 멋집니다. <laughs> 두 마리 잡았습니다. 장난 아니죠? 우남이도 어복이 생겼습니다. 짜잔. 세 마리, 우럭 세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운암 오선생도 어복이 생겼습니다. 운암 오선생 어복. 운암 오선생 어복. 또 입어 한다고 해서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싸. 더 잡아. 세 마리보다 더 잡아야죠. 형이랑 같이 재밌게 많이 잡아보겠습니다. 운암 오선생 화이팅! 지금 사장님이 입어하신다고 하고 지금 물고기 집어넣으시러 가고 있습니다. 많이 넣어주세요, 사장님. 저걸 풉니다. 네, 저걸 우리 거 넣어주러 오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거 넣어주러 오고 있습니다. 참돔, 참돔, 이번엔 참돔. 이야, 참돔. 제 앞에 넣어줬습니다. 제 앞에 넣어줬습니다. 제 앞에 넣어줬습니다. 빨리 잡아야지. 저기 앞에 사장님이 도미를 잡았다 놓쳐가지고 사람들이 다 이쪽으로 몰렸습니다. 아주 큰 도미를 잡았다 놓치셔가지고 도미를 잡고 싶습니다.
네, 참돔.
참돔, 와, 한 접시만, 예, 한 젓가락만.
네, 여기 젓가락. 응, 초장. 먹어봐요. 먹어보고 욕심을 내요.
예.
예?
예.
일로 와요.
<laughs>
안 맵다니까? 사장님 먹고 싶어요? 응. 먹어봐요.
네.
김에 싸서. 도미가 맛있어.
참돔입니다, 참돔.
이야, 이 몇 마리래? 이야, 엄청 잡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대박입니다. <laughs> 형 화이팅! 마지막까지, 마지막 이거 해주는 거는 다 했고요. 이제 12시까지 갔다가 가려고요. 이거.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이게 저기 한국에.
미리내 낚시 좌대 안녕. 안녕하세요. 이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이로써 우럭에 이런 맛있는 반찬이 끝이 납니다.